테프론의 모든 것을 알려드려요. 투명 PFA 튜브부터 테이프, 패드, 판까지 DIY로 활용해보세요. 테프론의 다양한 종류와 사용법을 꼼꼼하게 정리했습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투명 테프론 튜브를 만나보세요. 1m 단위로 구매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과 유연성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훌륭한 성능을 발휘하며 1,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코텍스 누수 방지 테프론 테이프 3개 세트. 꼼꼼하게 누수를 막아줍니다. 1,330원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0m 길이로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하며 믿음직한 테프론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3위입니다. 고품질 테프론판 5T 백색 재단판 100x100mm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이 제품을 8% 할인된 8,700원에 구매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월드크린 테프론 테이프 10m 1개를 1,900원에 만나보세요. 테프론 소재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민스리빙 테프론 패드 20개 4,000원으로 득템하세요. 가구 이동 시 소음과 스크래치 걱정은 이제 안녕. 부드럽게 움직이고 가구 보호도 완벽하게.